빨리 끝난 거 처음 봤어. 와.
<laughs> 아, 이거? 와, 진짜.
나 사투리 심해.
오늘은 데이트를 나왔습니다. 지금 만화 카페 가서 오늘 시야 없이 놀아보려고 합니다. 가보자고!
울고
머든. 가보자고!
가보자고.
꿀돼지 팥빙수랑 리얼자두. 자리 이제 마트로 가야지. 우와, 진짜 많다. 우와. <laughs>
우와. 이게 800이야?
포기하자.
8천 피스 아니야?
<laughs> 루미큐브. 가자. 딴따라란. 여기서도 먹을 수 있네. 오, 먹는 공간 너무 괜찮은데? 우리 집. 짜자자자자. 와, 진짜.
나 사투리 씨.
까라고. 단체 모임석도 있고. 미쳤다. 순정도 있고, 판타지도 있고. 키즈도 있다, 키즈. 키즈. 옛날에 봤던, 뭐지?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것도 있어요. 와, 꿀돼지 팥빙수.
가자.
터치하면 끝나는 거야. 터치하면 이거 눌러보기 없어. 무조건 올려야 돼.
우와. 쟤 건드렸지? 해, 빨리. 와, 진짜 역대급 멍청이 봤어. 와, 나 살면서 젠가하면서 이렇게 빨리 끝난 거 처음 봤어. 와, 진짜 존나 못한다, 진짜. 이렇게 하는 거지. 와, 어, 뭐야?
끝! 아, 뭔데? 스겜, 스겜. 게임하는 사람 어디 갔나?
500원에서 11,000원이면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밥을 또 시켰어요. 돼지 대 돼지. 가져가자. 음식 나오는 거. 갑시다. 이게 뭐였지? 각자 놀아보자고.
밥 먹으러 왔으니까.
오. 맛있다. 매콤하다. 진짜 맛있다. 이건 아는 맛. 김치 필라프 추천. 완전 추천.
100일, 110.
남편의 취향. 바닥 바닥 잘 놀고 간다. 클리어. 샤워실까지 있어.